저는 마음에 소원을 두고 일하시는 하나님, 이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음, 방금 말씀 읽었는데요. 다시 한번 읽으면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제 마음속에 있는 소원들이 참 많이 있었어요. 그 소원을 나누기 전에 먼저 저의 가정 배경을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김종남 집사님이시고요. 어머니는 박경란 권사님이신데요. 아버지께서는 오랫동안 중동에서 어, 근로자로 일을 하셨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 공항에 나가서 아버지를 딱 만났는데 이분이 아저씨인가 <laughs> 아버지인가 <laughs> 잘 모를 정도로 하도 오래 해외에 계셔가지고 어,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께서는 집에서 이제 혼자 자녀 넷을 키우셨는데 자녀 넷뿐만 아니라 소 한 열 마리 정도를 젖소를 키웠어요. 그래서 그것으로 이제 가정생활을 했는데요. 시골에서 자라서 그렇게 넉넉한 형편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두 분께서 어, 최선을 다해서 정말 자녀들 양육을 하셨죠. 저는 이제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처음 교회를 나가게 됐는데요. 여기가 이제 경기도 남양주에 있는 조안교회라는 곳입니다. 어, 누나들이 먼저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했고 저희 남동생 그리고 저, 제가 신앙생활을 했고 나중에 어머니, 아버지가 따라서 믿으신 그런 믿음의 배경이 있고요. 고등학교 때 제가 성극을 했었는데 어, 본의 아니게 예수님 역할을 <laughs> 맡았습니다. 그래서 저기 십자가를 지고 있는 사람이 접니다. <laughs> 근데 이때 이 성극을 하면서 저는 예수님을 체험적으로 만났다고 해야 되나요? 정말 당해보지 않고는 모른다고 하는데 정말 십자가에 달려서 그 연습할 때는 몰랐는데 성극을 준비하고 계획하고 연기 연습을 할 때는 전혀 깨닫지 못했는데 정말 실전하는 날 십자가에 매달렸을 때 예수님의 큰 사랑이 느껴져서 가장 칠언을 해야 되는데 울먹이면서 <laughs> 간신히 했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히면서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못 박히셨구나, 나는 정말 큰 죄인이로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그때 예수님을 깊이 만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때였는데요. 어, 주변에 있는 교회에서 그리고, 음, 일반인들까지 정말 많이 와서 몇 회 공연을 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 해에도 하자 하자 해가지고 했는데 그때 기억 남는 한마디가 있습니다. 옆에 교회 장로님께서 오셔서 저에게 어, 성극이 끝나고 나서 하나님께서 크게 쓰실 거야 <laughs> 말씀하셨는데 아, 그 말씀이 누구신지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 그렇게 하나님께서 날 쓰시고자 하는 계획이 있으시구나라는 것을 그때 어, 처음 듣게 됐고요. 그 말씀이 아직까지도 뇌리에 남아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저의 소원을 <laughs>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마음속에 이제 중고등학교를 그리고 대학교를 지나면서 해외 유학에 대한 꿈이 있었어요. 근데 어, 첫 번째 소원이 유학이었는데 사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소 키우고 막 하다 보니까 부모님께서 저를 유학 보내주실 만한 형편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 안에는 유학을 가고 싶다, 영어를 또 배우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어, 마음에 소원을 두고 기도하는 중에 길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로 가서 영어를 배우는 거였습니다. 사람들은 이스라엘을 가서 무슨 영어를 배우냐고 영어권으로 가야지 했는데 어, 이스라엘은 돈이 안 들어서 일단 갔어요. 가기 전에 음, 제 보험 판매도 하고 책 판매도 하면서 직접 비행기 값을 만들었죠. 그리고 체류비 삼십만 원 정도를 가지고 일 년을 나가서 생존할 거다라는 마음으로 나갔습니다. 어, 이스라엘 가서 이제 여행도 하고요. 특별히 이 여군과 함께 아침에 <laughs> 사진을 찍는 시간도 있었고 전국 일주를 했어요. 이스라엘 전국 일주. 그러면서 이렇게 만나는 사람들과 사진도 찍었고 키부츠에서 사 개월 정도 살았었는데 키부츠에서는 여러 가지 일들을 했습니다. 양도 키우고 뭐 특별히 접시 닦기 같은 것도 많이 하고 바나나 농장 그리고 망고 농장 이런 데서 일을 많이 했는데요. 아침 일찍 일어나서 오전을 열심히 일하면은 하루 종일 어, 일하는 건 아니고 오후에는 자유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유시간을 가졌는데 이렇게 접시 닦기 하는 일들도 많이 했었습니다. 음, 키부츠 친구인데 이 친구는 파블로라는 친구였어요. 아르헨티나인인데 키부츠에서 눌러 정착을 했습니다. 나중에. 근데 참 저와 함께 재밌게 지냈고요. 사진을 잘 보면 저는 주를 찬양하며라는 티셔츠를 입고 있잖아요. 예. 하도 그때 찬양을 많이 하니까 뭐 넌 그렇게 좋은 일이 있어서 맨날 노래를 하면서 <laughs> 그렇게 일을 하냐라고 했는데 나는 찬양을 하는 거다. 그리고 일하면서 찬양하는 게 정말 좋다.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그 친구가 도전을 받고 어, 네 마음속에 정말 기쁨이 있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어요. 지금도 극동방송 안에서 늘 찬양하면서 일하는 게 저에게는 기쁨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성지순례를 쭉 했는데요. 예루살렘 성도 보고, 네, 모리아산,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던 그 모리아산 꼭대기인데요. 그곳 성지순례를 열심히 했습니다. 사 개월은 키부츠에서, 삼 개월은 예루살렘에서 살면서 성지 곳곳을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정말 어떻게 보면, 어, 해외 여행과 함께 영어도 배우고 성지순례도 하고, 특별히 저희 부모님께서, 아버지께서 중동 지역에서 일을 하셨는데 아버지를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어, 참 귀한 시간 하나님께서 저에게 기도 응답으로 주셨습니다. 음, 광야의 모습인데 새벽에 성지순례를 하다가 일어나서 찍은 사진인데요. 자세히 보면 정말 이 광야에 길이 있고요. 저기 시커먼 부분이 강이 흐르는 곳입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정녕히 내가 광야의 길과 사막의 강을 내리니. 이 말씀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못하실 일이 없는 분이구나라는 생각을 이스라엘 가서 하게 되었어요. 특별히 유태인들이 그 광야 사막을 개간을 해서 수많은 키부츠를 만들고 농작물을 길러내는 모습을 보면서 와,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이루어지는 곳이 이곳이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두 번째 소원은 방송 선교사인데요. 어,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방송반에 들어갔는데 방송반 담임 선생님께서 극동방송 왕 애청자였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제가 신입, 신입으로 들어갔을 때 처음 홍대에 있는 중앙사 극동방송을 견학시켜 주셨어요. 근데 거기서 제가 두 번째 소원을 갖게 됐는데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세계 지도를 보여주면서 극동방송 방송 권역을 쫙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 이 사진에는 러시아 사진인데 러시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어, response를 보낸 그런 곳에다 이렇게 찍은 건데요. 어, 이렇게 편지들이 많이 왔다는 겁니다. 그때 당시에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이었는데 어, 어떻게 방송이 중국, 러시아까지 나가지? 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 도저히 저는 이해할 수가 없었는데 에이엠 방송으로 그렇게 된다고 하니까 아, 나도 여기서 일하고 싶구나, 일하고 싶다, 일하면 참 좋겠다라는 소원을 견학을 하면서 천구백구십일 년도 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마음에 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딱 구 년, <laughs> 이천 년에 하나님께서 그 꿈을 이루어주셨어요. 이천 년 이월 칠일에 극동방송 공채 입사하는 영광을 <laughs> 얻었습니다. 어, 정말 그때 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내 영혼아 주를 찬양하라 라는 프로그램을 제가 진행을 했었거든요. 어, 학생들 대상으로 한 영혼이라도 주님, 주님께 인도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으로 방송을 했었는데 정말 극동방송에 들어와서 입사해서 창원, 중앙사, 속초, 그리고 대전, 목포를 거쳐서 지금 전북까지 전국을 순회하면서 사람들을 만나고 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이천 년 입사했을 때인데요. 여기 보시면 여러분 아실만한 얼굴도 나와 있습니다. 맨 앞줄에 공부영 이사님 계시고요. 또 이인성 지사장님도 계시고 저도 저 뒤에 네, 있습니다. <laughs> 아, 그때 전 세계 사역자들이 한국에 와서 방송 프로그램 제작에 대해서 회의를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어, 찍은 사진입니다. 영광스럽게 신입사원이었는데 어, 발탁이 돼서 그때 가서요. 많은 도전을 받는 시간이었습니다. 홍콩, 뭐 몽골, 호주, 인도 이런 지역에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함께, 어, 회의를 했던 이천 년도입니다. 그리고 이천칠 년도에는 엔에이비 견학을 갔다가, 음, 극동방송 본사에 갔어요. 엘에이에 있는 본사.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이 여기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정말 수많은 나라의 사람들이 와서 방송 제작을 하고 그 방송을 각 지역으로 보내고 전 세계를 품고 기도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방송 제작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큰 도전을 받았습니다. 이천칠 년도에 어, 엘에이 본사에 갔던 감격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어, 방송사 입사해서 정말 가장 큰 프로젝트였던 것 같아요. 육십 주년 행사로 뉴욕 카네기홀 공연을 준비했는데요. 어, 정말 중앙사에 있는 회장님부터 시작해서 많은 직원들 정말 기도하면서 이 일을 이룰 수 있을 것인가 꿈만 같았던 그런 공연인데요. 저도 목포 어린이 합창단 담당자로서 정말 처음에는 반신반의했는데 정말 이것이 많은 분들의 기도와 헌신 가운데서 이루어졌습니다. 특별히 이천십육 년도 저희 어린이 합창단이 출발할 때, 출발하기 일주일 전도 아니에요. 오 일 전에 저희 반주자가 갑자기 혈액암 판단을 받았어요. 그래서 해외여행이 안 된다, 나갈 수 없다라고 의사 선생님께서 출국 오 일 전에 말씀하셨어요. <laughs> 그래서 저희는 정말 앞이 깜깜했죠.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 하나님께서 저희가 가기 전에 이미 미국의 반주자를 한 명을 보내놨습니다. 그분이 누구냐면은 어린이 합창단 전 반주자였습니다. 전 반주자가 남편을 따라서 미국에 이미 가 있었어요. 그분이 저희와 함께 같이 이미 모든 곡들을 준비하고 연습했던 분인데, 어, 오 일 전에 연락을 드렸어요. 혹시 우리와 함께 뉴욕에서부터 플로리다까지 하는 연주 여행에 함께 하실 수 있느냐고 여쭤봤는데 바로 허락을 해서 <laughs> 뉴욕에서 합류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래서 어린이 합창단 마흔한 명, 그리고 자모 네 명, 저 그리고 교사 세 명, 이렇게 마흔아홉 명이 출발했고요. 미국 현지에서 한 명이 합류해서 오십 명이 함께 다닐 수 있었습니다. 뉴욕 한복판에서 어린이 합창단 단원들이 십자가를 들어올렸을 때 어마어마한 환호성이 있었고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시간이 있었고요. 모든 공연 마치고 밖에 나와서 저도 십자가를 들고 싶어서 <laughs> 엘이디 십자가를 켜고 뉴욕 한복판에서 이렇게 십자가를 들고 사진을 찍었는데요. 죽을 때까지 네, 잊지 못할 그런 감동으로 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큰 선물을 정말 많은 이들의 희생과 헌신을 통해서 하게 됐고요. 그 중에는 음, 사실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어려워서 어, 여행 경비를 내지 못하는 친구들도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다 채워주시고 또 특별히 그 못 가셨던 반주자 그분을 통해서도 자기는 못 가지만 우리 어린이 합창단 단원 보내고 싶다고 헌금을 해주셨어요. 와, 그런 모습 보면서 얼마나 감사했던 그런 순간이었나 모릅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렇게 아름다운 공연을 할 수 있으리라는 생각을 못했는데 정말 믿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 나갔을 때 정말 이거는 정말 극동방송 전체가 하나님께 매달려서 이룬 아름다운 공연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 아름다운 역사들을 극동방송을 통해서 이루어나가고 계신다는 게 자랑스럽고 행복하고 너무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신 그런 공연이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그리고 네 번째 소원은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믿음의 가정을 꾸리는 게 소원이었어요. 대학 때 음, 여성학 개론이라고 있었습니다. 지금도 대학에 그런 강좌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좋은 아빠가 되기 위해서, 어, 좋은 남편이 되기 위해서 <laughs> 여성학 개론을 한번 들어보자 해가지고 어, 수업에 들어갔어요. 근데 그때 첫 번째 수업에 교수님이 짓궂게도 질문을 하시는데 여기에 자녀 하나 낳을 사람 <laughs> 손 들어보세요. 자녀 둘, 뭐 이렇게 손 들더라고요. 자녀 셋 낳으실 분 계신가요? 그래서 제가 손을 딱 들었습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에게 야유를 받았습니다. 우, <laughs> 나는 많이 낳고 싶은데 <laughs> 왜 저런 말을 할까 했는데 정말 그곳에 있는 많은 분들에게 엄청난 야유를 받았습니다. 그때 뭐 둘 낳는 것도 힘들었고요.
제가 중앙사에 있을 때 셋째, 아, 둘째를 가졌었는데 어, 제가 가진 거 아니고 제 아내가 <laughs> 갔더니 산부인과 의사가 어, 큰 결심하셨네요 이러시는 거예요. 둘째 가졌는데 요즘에는 하나밖에 안 낳는지 않냐고 하면서 산부인과 의사부터 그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셋이 목표였거든요. 근데 둘째까지 제왕절개를 하면서 아, 셋은 못 낳나 보다, 내 꿈이 못 이루어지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세 번째 제가 발령받았던 지사에 갔는데 속초에 있는 영동지사에 갔는데 선배 한 분이 요즘에는 의학기술이 발달해서 셋째까지도 낳을 수 있어 <laughs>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정말요? 하면서 그때 꿈이 생겼죠. 다시 한번 셋째에 대한. 근데 정말 하나님께서 속초에서 셋째를 갖게 하셨습니다. 육 년 만에 둘째 낳고 나서. 어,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 전통에 가득한 자는 복이 있도다라는 말씀. 전 이 말씀 보면서 늘 세 자녀에 대한 꿈을 가졌거든요. 자, <laughs> 네. 이렇게 가족 마라톤을 교회에서 했는데요. 음, 하나님께서 정말 귀한 두 딸과 아들 하나를 저에게 주셨고요. 어, 지금도 꿈 많은 삼남매로 무럭무럭 감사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나서 마지막 소원을 <laughs> 이야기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소원은 음, 무엇일까요? 네, 어, 이 시로 제가 대신을 했으면 좋겠어요. 카카오의 그 김범수 의장이 재산의 반 오조 원을 기부하게 한 데에는 이 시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영시인데요. 어, 번역을 했습니다. 랄프 에머슨, 네, 네, 시인데요. 무엇이 성공인가? 자주 그리고 많이 웃는 것, 현명한 이에게 존경을 받고 아이들에게서 사랑을 받는 것, 정직한 비평가의 찬사를 듣고 친구의 배반을 참아내는 것, 아름다움을 식별할 줄 알며 다른 사람에게서 최선의 것을 발견하는 것, 건강한 아이를 낳든 한떼기의 정원을 가꾸든 사회 환경을 개선하든 자기가 태어나기 전보다 세상을 조금이라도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 놓고 떠나는 것. 자신이 한때 이곳에 살았음으로 해서 단 한 사람의 인생이라도 행복해지는 것, 이것이 진정한 성공이다.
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이 말씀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 정말 꿈을 갖게 하시고 또 소원을 갖게 하시고 어, 정말 신실하게 모든 소원들을 이루어 가시고 계신 게 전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정말 놀라운 피디이시자 네, 연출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께서도 마음의 소원 품고 늘 승리하며 또 이루며 살아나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